자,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 신의 한수에서 펼쳐지는 박모군님 대 하이에나님의 경기입니다. 그 빠니보틀이라고 하시는 분의 그 짭 아이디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뭐 빠니보틀이 아니라 뭐 빠니바틀, 빠니 뭐 버튼 <laughs> 뭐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. 네. 아, 진짜예요? <laughs> 야, 유명하신 분이 오셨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일단은요. 자, 한 경기 뒤져졌지만, 자, 이번에는 한번 전열을 가다듬어서 두 번째 경기는 굉장히 멋진 경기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명나라 진영을 선택하신 하이에나 명나라입니다. 9시고요. 자, 그리고요. 네, 3시입니다. 네, 조선의 박모군님이시죠? 네. <laughs> 아, 아닙니다. 아, 굉장히 영상 다 챙겨봤었는데, 요즘 어떻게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가 모르겠네요. 예전에 뭐 그림을 그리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, 네. 하도 바쁘다 보니까 이제 채널을 잘 방문을 안 했네요. 구독은 눌러놨는데. <laughs> 네. 얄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영광입니다. 자, 이번 신의 한수, 맵이 굉장히 좀 크죠? 네, 러시거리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, 뭐 이렇게 세로로 가는, 이게 가로로 가는 이제 유닛의 이동 속도 확연히 빠르기 때문에 어쨌든 속도전 볼 수 있고요. 또 맵이 이렇다 보니 밀당전이 가능한 그런 맵이기도 하죠. 그야말로 힘싸움의 대결 맵입니다. 아, 그런가요? 조선의 반격을 예전에 즐기셨군요. 아, 그러면은 저랑 나이대가 비슷하겠네요. 하긴 여기 오시는 분들이 거의 다 한 30대 초중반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네. 요즘 대학생들 이 게임 나왔을 때 태어났기 때문에 전혀 모를 테고요. <laughs> 최소 취업한 사람들이나 이제 이 게임을 좀 희미하게 기억을 할까 싶어요. 네. 최소 졸업 후 취업한 사회 초년생들이나 이 게임을 아는 굉장히 고전 시대의 레가시죠. 네. 일단은요, 하이에나님, 지금 아까 전판과 다르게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지금 병부성을 3개씩이나 올렸거든요. 이거 초반 조직이 가나요? 지금 3분도 안 됐는데, 야, 이거 짜장이 완성되기 전에 벌써 병부성이 3개다. 초반 러시를 한번 노려줄 가능성이 좀 보이긴 합니다. 자, 반면에요, 박모군님은 지금 본영이 3개거든요. 예, 배를 짤 만큼 한번 째보겠다라는 판단이 지금 보입니다.
요즘 비디오는 둘째치고 여러분들 그 3.5 디스크 말고 그걸 2.5 디스크라고 하나요? 그걸 아시나 모르네. 그런 것도 몰라요, 지금. 요즘 세대들은. 네. 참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자, 지금 하이에나님의 빌드가 굉장히 좋거든요? 이때 한번 조직이 들어가면 이 박모군님 이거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훈련소도 하나뿐이거든요? 지금 이거 한번 밀고 들어간다면 하이에나님 충분히 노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5.2, 5.25 디스크인가요? 네, 맞아요. 네. 역시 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 디스크. 자, 일단은요, 하이에나님. 창병이 한 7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본인이 올라가는 타이밍이거든요. 이거 빨리빨리 이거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보낸다면, 그래요. 지금 승부가, 예, 지금 빠르게 좀 날 수 있거든요. 지금 하이에나님 빌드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. 자, 이거 이렇게 멈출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, 진짜. 자, 지금 소홍창까지 빨리 나왔고요. 지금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나왔습니다. 아직 이순신 나오려면 멀었거든요? 설마 이거 송홍창까지 기다린다면, 송홍창 기다리는 것보다 싸우는 중에 합류하는 게 더, 예, 합당한 판단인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하이에나님의 명창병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이거 아차차 싶을 거예요, 이제. 자, 이 박모군이 아차차 싶어요, 지금. 이제 지금 훈련도가, 아니, 지금, 훈련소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, 야, 이거 너무 나약한 조선의 창병들 너무 안일했어요, 지금. 네. 아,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? 자, 이제 훈련도가 올라가고 있는데, 자, 병력을 나눠서요, 좀 깊숙이 들어가서 일꾼 조지고, 앞쪽에 생산 인프라 파괴한다면, 나쁘지 않은 싸움인 것 같습니다. 자, 거기다 소홍창까지 지금 합류를 했네요. 자, 타이밍이 너무 좋은데요? 자, 그렇습니다. 지금 아비규환이죠, 지금. 그야말로 조선은 지금 아비규환인 상태. 아, 이거 막아줄 수 있나 있을까요? 자, 일단 이순신 등록을 빨리 다시 해야죠. 자, 등록했고, 자, 이제 생산 들어갑니다. 자, 이쪽 수리신공 했지만 파괴가 됐고요. 아, 일꾼들이 지금 다 조져져가지고 일꾼 숫자도 지금 확연히 많이 줄어들었죠? 자, 박모군님의 돈이 없어요. <laughs> 야, 이거 두 번째 경기는요, 하이에나님의 이 빠른 기습 타이밍의 기습 전략 정확하게 먹혀들면서 경기 가져가는 것 같은데요? 자, 일단 훈련도가 1.4까지 이순신 나올 수 있을까요? 아, 이순신 취소됐고요. 야, 이거 GG. 야, 두 번째 경기는요, 하이에나님의 빌드가 성공하면서, 네, 경기 다시 원점으로 돌려냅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세트스코어 1대1입니다.